네가 먼저 열어볼래, 킴벌리? 말도 안 돼! 네 거는 립스틱이야! 잠깐! 이건 진짜 립스틱이 아니야. 한번 먹어봐. 오, 알았다. 네 말이 맞았어. 그리고 맛도 아주 좋아. 사탕으로 챌린지를 시작하니까 좋다. 좋아, 그럼 내 거는 뭔가 볼까? 우, 내 거는 딸기야. 에헴, 이거 받으세요. 네. 우, 스파데이에 당첨된 것 같아. 민기적거리지 말고 얼른 가봐야지. 아, 맛있는 딸기와 스파까지. 오늘이 내가 해본 챌린지 중에 제일 최고인 것 같아. 우와, 너무너무 좋다. 아직 딸기가 남아있는데 좀 더 신나는 걸 해보자. 이 마스크 메이커가 있어서 정말 좋아. 물을 좀 넣을게. 이제 이 딸기를 잘게 잘라야 해. 우, 잘했어. 좋아, 이제 딸기를 넣어줄 차례야. 이제 시작 버튼을 누르고 기다리면 돼. 봐, 여기 나오고 있어. 준비된 것 같아. 이거 정말 효과가 좋을 거야. 딸기 마스크팩은 해본 적이 없어. 아, 정말 편해. 마스크를 뗄 시간이야. 너무 상쾌하고 신선한 느낌이야. 아, 킴벌리, 네 얼굴! 다음은 뭔가 보자. 빨간 국수, 환상적이야. 보기에는 좀 이상한데 맛은 어때? 한번 먹어볼게. 맛있어. 네 걸 열어봐. 우와, 내 것 좀 봐. 정말 반짝이고 예뻐. 하나를 집어볼게. 이거 봐! 이거 젤리야. 잠깐, 먹지 마. 내려놔. 아주 기발한 아이디어가 있어. 내 국수가 필요해. 이걸 여기로 옮기고 이건 여기로. 좋아, 효과가 있어. 이제 움직이지 마. 내가 네 의자를 빙빙 돌릴 거야. 야, 너 날 지금 묶고 있는 거야? 날 묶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국수가락이 정말 효과가 좋네. 이건 세상에서 최고로 긴 국수일 거야. 어휴, 나 좀 어지러워. 그럼 잘 가. 아! 어, 예쁜 거리네. 좋았어. 이제 멀리 갔으니까 내가 젤리링을 먹어버려야지.
오, 이탈리아 식당이다. 스파게티가 있어. 한 입 먹을까? 아니야, 안 먹을래. 뭐 하고 있는 거야? 왜 안 도는 거야? 다시 돌고 있어. 우, 프랑스 음식. 크로아상 냄새가 나. 냄새는 꽤 좋은데. 아니야, 이것도 안 먹을 거야. 킴벌리, 계속 돌아. 휴, 또 식당이네. 이번에는 의자가 있어. 잘 됐어. 좀 쉬었다 가야겠어. 어? 내 젤리링이 여기 있잖아? 이리 다시 돌아와. 야, 내 젤리링! 여기 있어. 우와. 같이 열어보자. 와, 나 거대한 달걀을 받았어. 대박, 엄청 크잖아. 내 건 작은 상자 한 무더기야. 작은 게 너무 귀여워. 맛있다. 게다가 조그만 메시지도 있어. 너무 귀엽잖아. 너무 로맨틱해. 너와 함께 보는 이 아름다운 일몰. 좋아, 내 깜짝 초콜릿 선물을 확인해볼 시간이야. 대박! 정말 기대 이상인데? 온통 파랗네. 냄새도 너무 좋고. 그럼 먹어볼까? 으, 이거 초콜릿 아니잖아. 으, 대체 뭐야? 내 깜짝 초콜릿 선물은 놀랍도록 최악이었어. 스티로폼으로 만들어진 거라니. 이제 그만 좀 두드려. 열어볼 차례야. 멋진 케이크 젤리야. 얼마나 통통거리는지 봐. 와, 진짜 크다. 근데 난 왜 바나나밖에 안 줘? 이 껍데기 좀 이상한데? 대박! 바나나 젤리로 가득해! 이 맛있는 게 무더기로 있어. 빨리 먹고 싶어. 빛이 난다 정말. 맛도 좋았으면 좋겠는데?
우와, 좋아. 진짜 맛있어. 뿌잉 뿌잉. 젤리 웨딩 케이크 같아. 아, 언젠가 난 아름다운 신부가 될 거야. 이 드레스 완벽해. 그리고 내 젤리 웨딩 케이크도 여기 있네. 내 결혼식 날이니까 내가 먹어야겠다. 오, 뭐야? 으악! 나 원숭이랑 결혼하는 거야? 와, 상상이 이상한 곳으로 빠져서 감당이 안 되네. 하지만 다행히 상상은 상상일 뿐이니까. 으아! 원숭이가 바나나를 먹고 있어! 좋아, 내가 먼저 할게. 우와, 가장 완벽한 보라색 사과야. 이런 색 사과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어떤 맛인지 볼 시간이야. 우와, 대박! 즙도 많고 아삭아삭해. 백설공주의 사과가 이런 맛이었을까? 좋아. 우리 중 누가 공주를 깨울 수 있을지 알아보자고. 오, 너무 아름답다. 봄의 라일락 같아. 세상에, 뽀뽀하러 온다. 아니, 그런 키스 깨기 싫어. 자, 그럼 이제 비켜. 우리 차례야. 안녕, 자고 있는 아가씨. 당신을 깨울 키스를 기대해주세요. 오, 저기, 너 괜찮은 거야? 야, 일어나! 좋아, 그러시든가. 이제 내가 뭘 받았는지 봐야지. 잠깐, 뭐야? 쟨 아름다운 사과를 받았는데 나는 꽃에 꽂힌 눈알이라고? 야, 웬디, 이것 좀 봐봐. 쟤 오늘 진짜 최악이네. 아, 나한테 윙크했어. 어, 뭘 해야 할지 알겠다. 너한테 속눈썹 좀 붙이자. 아휴, 너무 예뻐. 오, 그러니까 좋은 생각이 났어. 자, 간다. 다음 왕자가 키스하러 온다. 야, 일어나. 잠깐, 뭐야? 아! 하하, 잘했어, 눈알. 이제 어떤 맛인지 볼까? 오, 포도맛! 맛있어! 이번엔 내가 먼저 할게. 어? 아! 눈알 컵케이크! 왜 자꾸 눈알 같은 게 나오는 거야? 잘 모르겠어.
휴, 좋아. 사탕인 것 같아. 오, 냄새 너무 좋잖아. 나 이제 신나. 좋아, 그러든가. 난 내가 뭘 받았는지 볼 거야. 우와, 주먹질하는 막대 사탕이잖아. 근데 잠깐만. 고장난 것 같은데? <laughs> 사탕으로 자기 얼굴을 때렸대요. <laughs> 눈알 사탕 잔뜩 갖고 그런 말 잘도 하시네. 응, 뭐 눈알 사탕 말이 나온 김에. 오호, 이제 내 차례야. 컵케이크 펀치다. 오, 이거 맛있는데? 너 장난해? 어, 명랑해도 너무 명랑하다. 어머, 이거 봐. 이거 사탕이야. 정말 맛있네. 이거 꽤 맛있는 거였어.
브라이언, 왜 그래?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거야? 이게 뭐지? 청양파? 딱 걸렸다. 냄새가 고약해. 이걸 다 먹으라고? 여기까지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아주 즙이 가득하죠? 나중에 입냄새 장난 아니겠다. 휴. 그래? 그럼 속도를 좀 내보겠어. 너 진짜 먹는 거야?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생양파잖아. 어떻게 저렇게 먹지? 끝. 뽀뽀를 좀 해줘야겠는걸? 자기야, 이리 와. 벌써 눈물이 흐르는 것 같아. 그래, 그럴 줄 알았다. 껌? 하나 씹어야겠다. 효과가 있나? 신선한 딸기 냄새인가? 절대 거부할 수 없지. 과즙이 장난 아니군. 하지만 더 맛있어질 수 있을 거야. 이번 장난을 위해서는 딸기의 끝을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 매운 고추의 끝도 잘라주세요. 너무 많이 자르지는 마세요. 이제 딸기를 초콜릿에 담급니다. 그런 다음 고추의 끝을 붙이세요. 완벽하네요. 이제 한 번 더 찍어주세요. 그리고 접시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걱정 마, 맛있을 거야.
우와, 이거 전혀 나쁘지 않은데? 초콜릿 딸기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까요? 이건 초콜릿이 더 많이 묻었네. 넌 모를 거야. 잠깐만. 입에 불이 날 것 같아. 뭐야, 여기 뭐가 든 거지? 선풍기가 필요해. 불난 것 같다고. 눈에서도 땀이 나는 것 같아. 그게 다 작은 딸기 때문이라고? 브라이언, 너 정말 죽을 줄 알아. 내가 복수할 거야.